하나, 둘, 셋, 짠.
Cheers.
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
사람이 짱.
아, 너의 평가가 궁금했어.
근데 뭔가
아쉽지?
어 진한
약간 저 먹보이 한 마리 응밖에 안
아니 뭔가 이게 진한 거라고 했는데도.
여기가 롤러커피고 여기가 유창반점.
미니
탕수육까지 너무 맛있겠지 않아?
원조 중학교 하나, 둘, 셋.
뜨거워.
약간 달라? 약간 제육 비빔밥 짬뽕 같잖아. 어, 맞아.
되게 맛있는데?
음,
난 기대했던 거보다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다.
근데 솔직히 평가해도 돼.
난 진짜 맛있어. 내가 기대했던 거보다 나 기대를 너무 안 했나?
아, 너
엄청 딱딱해.
오래 된 건가?
안은 부드러워. 겉이
음.
쟤네 왜 저렇게 걷는 거야?
코히 왔습니다. 왜 크크야?
아마 그때는 마음에 안 들 거야.
이거는 마음에 들어.
야, 너네 이거 꼭 올려줘잉.
너무 귀엽네.
꼭 올려줘잉. 아, 왜 아까처럼 안 묶이지?
진정해. 짠.
이 끈 왜 이렇게.
티셔츠 50%래. 이거 뭐야? 입구부터 귀엽다.
차 하나랑 타코야키 먹어볼까? 달달 짭짤?
좋아.
이 두 개 다른 거예요?
단짠.
다른데.
되게
먹어볼게요. 문어가 하나 있대요.
그렇대요.
갓댐. 갓댐?
다 때문에 알아듣는 거야, 진짜?
갓댐에 대한 썰이 있어.
그러네.
어떤 티라미수를 먹으러 가.
우와.
야, 이거 하나 있네.
이거 보여주면 안 돼?
음, 맛있어. 음,
응.
진짜 맛있다.
맛있어.
사실 카메라 안 켤라 했는데 맛있어서 켰어요. 타코야키 하나 먹을까요?
음. 음. 맞아.
음! 마, 마.
음. 음.
뭔가인데 근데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거기에 약간 어딘가 묘한, 아.
미안. 이거 찍고 있는데 아파하는데 찍어서 미안해.
거기 안 찍혀?
안 찍힌 것 같은데 모르겠어.
아, 까비.
야, 완전 대박이지? 어프 어프.
대구 짠.
짠. 찐. 찐찐.
찐. 나 찐찐 같아?
먹어본 적 있? 어? 마늘 먹을 때 오늘 거 꺼먹어본 적 있? 네. 짠. 이거 먼저 먹어야지. 아, 이거 먼저.
대박이야. 음.
감사합니다.
이거 세팅해줄게.
짜란. 야, 냄새 진짜 진짜 대박이야. 그냥 당류령.
명?
<laughs>
당류령.
대신 근데 말티톨.
준비 시작.
10장.
하지 마.
벌써 웃겨.
아침입니다. 둘째 날 손으로 이 들어해줄 수 있어? 아, 이쪽으로 들어야 돼. 어? 갑자기 얼굴 등장.
이번 정류장은 이우설고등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Sangwon Station.
밥 먹으러 가자.
진짜?
진짜 맛있어. 하나 먹을래?
아니, 나 이거 일단 먹어봐. 그냥 먹어?
겨자 소스에 찍어 먹으래.
아,
김밥.
달라?
그냥 맛있지?
맛있어? 하나, 둘, 셋 같이 먹자. 하나, 둘, 셋. 음.
완전 우유 맛.
야, 완전 진한 우유 맛. 뭔가?
이런 맞으라.
너
잘 어울리는데, 근데?
어, 야, 잘 어울린다. 야,
오, 야, 너 지금 했으면 좋겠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야, 이거 귀여워.
약간 박예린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야, 여기.
살로. 야, 이거지. Not bad.
우와.
어때? 맛있어? 쫀득해.
맛있어.
먹는 거 같아.
아, 맛있어서 튼다. 맛있으면 브이로그 튼다 했거든.
맛있으면 카메라 켜지는 여자. 응. 맛있어요. 되게 쫀득 퐁신하고요. 맛있다.
쫀득하진 않아.
난 쫀득한데?
아,
크아스트라 같아. 크아스트라 같아. 얼굴?
이렇게 쏟아지는 걸 한 팔로 다 막았습니다.
와, 너무 멋져. <laughs> 얘가 좀 아슬했다.
한번 하시다가
나 됐다. 나
되게 신기해.
포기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나오게 이쪽으로 가주자.
짠. 안 나오긴 하지만. <laughs>
어.
음. 상처. 응, 바나나.
휴지는 뒤에 있고.
Thank you.
음.
너 쌈채소 먹어. 나 그럼. 내가 잘 맞출 테니까 너네 골라. 일본에서 야키소바빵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던 게 불닭이 너무 귀여운데? 메론빵 먹고 싶어.
거북이한테.
아, 거북이가?
거북이 9마리 가져갑니다.
아, 그러네? 귀여워. 귀여워, 진짜.
와, 눈웃음 한다.
오늘의 스푼 음. 옥수수 찐. 근데 치즈 향도 나. 치즈 모짜렐라 맛? 서진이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음, 음, 음.
결국.
너가 좋아할 것 같아.
따따따.
오른바.
나도 이거 박지
보이지? 근데 살짝 보라색으로 보이긴 해.
어, 갈색이 연한 걸 지금
그런가? 비슷해 보이는데?
어떻게 드릴까?
그렇게 하니까?
응. 아니, 아니.
아, 진짜?
응.
어, 미안해요. 이렇게.
완전 진하다.
어, 그래?
진하다.
찐하다. 음.
이거 안 돌려.
마셔볼래?
완전 부드러워.
진짜? 칭찬이지?
완전 칭찬.
완칭?
응. 진짜 부드러워.
어,
내가 먹어본 로페이크 세트 중에 제일 맛있어.
오케이,
그치? 진짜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는 찍어도 돼?
매우 좁고 가파른 대구.
너무 폭이 좋은데?
퐁실퐁실.
땅이 퐁실하고.
진짜. 아, 계란 같아,
아, 냄새 좋아.
원래 냄새?
계란찜 같아.
어, 냄새 좋아.
나도.
약간 이삭토스트 냄새 나. 맛있는 달달한 냄새.
근데 난 빵에 그냥 이것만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여기 소스도 있어.
어.
그러니까.
한 입 막 먹어야지.
먹어볼게요.
빵도 되게 쫀득할 것 같아. 오,
음!
맛있어?
음!
나도 먹을래.
완전 우마.
우마?
뭐?
먹어볼게. 어.
음.
계란 초밥 빵으로 먹는 느낌?
계란 초밥?
진짜?
응.
야, 눈에 빛이 나.
어, 갑자기. 맛있다. 이거 와사비 소스인가?
진짜 맛있어.
너무 웃긴데?
Oh my god.
뭔지 알아. 그거 팥인가 뭔가 아니야?
송편 안에 있는 거.
뭐였지? 콩인가?
그걸 간 거 같아.
응.
봉부라는 재료.
뭉티기. 엄청 신선한가 봐.
응.
맛있어? 진짜 뭉티기다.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쫀득해.
응.
미안해.
맛있는데? 응. 걔 대구에만 있는 거?
그거는 아닐 것만 같아.
이건 아니?
현실 덕다.
즐거웠어요. 아쉽다, 근데.
그니까.
뭔가 슬퍼.